에이쿠 이거 더 좋네 키로에 음. 24,000원 수산 추경 추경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1월 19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 명이 있고요. 점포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시간은 새벽 4시부터 5시 30분 사이입니다. 경매장 휴무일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매점은 정상 영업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동선표 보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찾은 곳은 C7번 대원수산으로 왔고요. 오늘도 정갱이가 들어왔고 가격표 하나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키로에 3만 원이고요. 이번 주는 토요일이 아닌 금요일에 입고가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13만 원짜리. 13만 원? 이발이 어... 4만 원. 4만 원? 응. 오늘 구만 원. 4일에는 6만 원. 와우. 오늘 숙축곳에 레이크 55,000원짜리. 까리 정도. 어... 얘는 그 38,000원, 38,000원. 어... 사이즈가 어... 13,000원. 13,000원 응. 산지. 아, 다나가고건 하는데 15,000원. 15,000원. 네, 다음 찾은 곳은 비육시육 돼지 수산으로 왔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선어는 물량이 괜찮은 편이었어요. 요새 자주 보이는 뿔돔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연어는 이제 금방 다 나간 것 같아요. 어, 몇 개, 한개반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이용으로 아주 좋은 꼬치고기, 이거 세 마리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대구는 이제 금어기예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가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삼치는 가격이 살짝 좀, 오른 편이고요. 이제 학꽁치 네, 불볼락. 요새 이제 불볼락이 좀 많이 나오는데 구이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왕우럭조개 같은 경우는 숙회로도 좋고, 어, 그 다음에 구워 먹어도 좋아요. 산낙지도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그리고 가리비는 보통 한 요정도 가격 계속하고요. 피조개는 크기에 따라서 만원짜리 있고, 이제 만이천원짜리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게소 같은 경우는 이제 직원한테 달라고 하셔야지 이렇게 열어서 받으실 수 있어요. 돌문어는 지난주하고 계속해서 가격은 비슷합니다. 오늘은 자연산이 조금 들어와 있었는데요. 이제 참돔도 있었고 감성돔도 있었고 이제 농어도 꽤 많이 보였습니다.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오른 편이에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괜찮은 사이즈의 능성어가 보였습니다. 다음은 C4번 한길통상으로 왔고요. 먼저 연어를 보게 되면 지난 주하고 특별하게 가격 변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심화연어라고 하는데 이거 아주 노량진에서는 보기 좀 어려운 그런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반새우 저인망이 오늘은 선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흑골뱅이는 여전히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요 자 이제 문어 돌문어인데 이건 키로 27,000원이고 이제 축양방어 이제 이거 10kg 짜리예요 이거 많이 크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가 이제 8, 9kg 짜리인데 요게 1kg 차이지만 가격이 단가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광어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 없었고요. 뭐 완도산이든 제주산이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돔은 가격이 소폭 내렸어요. 계속해서 이제 가격이 좀 비쌌는데 살짝 시세가 내려왔고요. 그리고 강담돔이좀 많이 보였습니다. 이 뭐, 키로에 4만원짜리인데 크기에 따라서 좀 가격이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감성돔 도중국산니고 중국산 감성돔은 색깔이 살짝 검은빛이 나니까 자연산은 좀 은빛이 예, 많이 나고요. 오늘은 숭어 가격이 좀 비쌌어요. 어, 키로에 이제 15,000원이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대구 가격이 엄청 좋더라고요. 킬로에 2 0 4천. 네, 대기 킬로에 2 4 0 0 0원 뒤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C6번 오복상회로 왔습니다. 이 점포마다 가격은 1, 2천 원 정도 차이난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다니시면서 제 가격도 보시고 물건 상태도 좀 보고 제 구입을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강도다리 저 밑에 보이죠? 중국산입니다. 제주산도 나오는데 요새 제주산 많이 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 사이즈 좀 봐라. A급. 네. 키로 아, 중반나, 키로 중반나. 이거 더 좋네. 음... 어, 싸게 샀어. 잘 다니네. 싸게 샀어. 얼마야? 여럿? 능성 얼싸한 거 이거. 여, 국산. 일단... 야, 국산, 추격, 추격. 십 킬로 나한 십 킬로. 이건 이제 중국산. 중국산이 색깔이 더더 어머. 어, 약간 저기 국산은 은빛이 좀 나죠, 은빛이 네. 자, 원래 A 급 사놔가지고 아, 얘네가 지금 바닥에 너무 비싸져서 잘 사야죠. 당장도 큰 거부터. 음식은 일본산. 일본산 헷갈리니까 묶어놨어아그물놨어 밥? 밥 먹네. 이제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광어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없는 걸좀볼 수가 있고요. 제주산만 조금 가격 소폭 내렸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이제 농어도 지난 주에서 가격 소폭 내렸고 이제 참돔이 이제 가격이 한 3천 원 정도 하락했습니다. 이제 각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파연항 보면은 대게가 3.7톤, 왕개가 1.5톤 들어왔고요 차트를 보게 되면은 킹크랩은 크게 가격 변화가 없이 계속해서 어한 7만원 선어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게 같은 경우는 고가가 7만원인데 오늘 좀 물건이 좀 별로 이렇게 안 좋은 그런 대게들이 있어요. 어제 오늘 계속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고를 때는 좀 신중하게 고르시면 좋을 것그 대게는 같아요. 대게는 얼마씩이에요? 8 0원 킹크랩은 3만원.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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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만원4만만원요 여기서 경매를 조금 지켜봤어요 계속 내려가고 있죠 네 마지막에 17,000원에 낙찰 받은 것까지 봤습니다 뭐, 를셨어요중에서 나온 거였는데 이건 리에2만원 어, 이거 네, 만일에 이런 걸 구매하신다고 하면 수율이 50%, 어, 50 Impossible. 이하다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명절 가족 모임에서 das, 먹기에는 조금 아 no. 상태가 그렇죠. <anhws> 키조개 얼마예요? 아... 건... 이거 큰 거요. 6,000원? 비싸구나. 이5 5 0 0원에요 작은 거4 0 0 0원에 저희가 그럼 3마리만 주시겠어요? 3마리 까줘요? 까주세요 네. 새벽에 다 직접 여기서 작업을 하시거든요 작업해 놓은 아, 게 있어서 요거를 네. 구입을 했습니다 네. 근데 키조개가 예년에 비해서 네 마리, 상당히 네 마리. 많이 올랐어요 그래요? 네 4마리? 4마리 네 주세요 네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와서 믿음 수산으로 왔습니다. 아, 믿음 수산에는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당일 판매 시세가 올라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는 이제 낮에도 방문해서 구입 가능한데 재고 여부는 꼭 어, 문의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찜이나 퀵택배, 고속버스택배 예약 가능한 곳입니다. 이거 이제 대기 B 급이에요, 1, 2 절지 정도. 그러니까 수율 많이 낮을 거라고 예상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누구? 좋아요. 다음은 대신 시월드로 왔고요. 여기도 이제 믿음 수산하고 판매하는 시스템은 동일합니다. 여기도 이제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밴드에 매일 당일 판매 시세가 올라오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수조가 이제 위아래 3층으로 되어 있는데 맨 위에가 가장 좋은 거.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단계가 떨어집니다. 이제 킹크랩 같은 경우는 이제 통관되는 금액 자체가 이번 주는 좀 비쌌대요. 어, 그래가지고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선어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좀 있죠. 어, 이거는 이제 수율이 조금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습니다. 어, 영업시간은 경매장하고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아, 전체적인 전복의 시세는 제가 한꺼번에 올려놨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하 1층에 잠깐 들렸어요. 이제 언클 마린에 왔는데 사람은 아무도 없고 대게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대게를 판매하는데 가격은 단톡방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거 이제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는데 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이제 경매장으로 와서 패류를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복 어, 이거 11일미 킬로에 35,000원 한요 정도선 1,2천원 왔다 갔다가 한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이제 깡골 같은 경우는 여수 게 있고 통영 게 있어요. 근데 이제 통영 게 살짝 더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3 k 로짜리2 k 로짜리1 k 로짜리 이렇게 나눠서 되어 있고요. 지금 소라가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낙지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낙지 구매하실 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국소라 국산 요것도 가격이 만만치 않죠. 그리고 이제 꼬막 같은 경우는 크기별로 좀 가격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해삼 이렇게 1kg 기준으로 한 봉에 12,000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멍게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없습니다. 또 올해 비싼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만둥이에요. 미더덕하고 가격이 동일하다 어, <laughs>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됩니다. C9번 어, 트위스트 상으로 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물건이에요 이게 한 마리 얼마 나오냐면 3만 원 보시면 돼요 왜냐면 생물이 없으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제 3명 킬로짜리 에서 나눠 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세마리가한 짝에 20만 원 나오니까 한 마리 거의 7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보다 작으면은 이그 사이즈 이거는 이제 한 마리에 1,000g짜리 선마리 보시면 돼요 이게 한 짝에 지금 20만 원 한 마리에 4, 4만 원골 보시면 되고, 이은요 사이즈예요. 여기 한 마리에 800g 짜리 6 마리 들어있는데, 여기 한 짝이 지금 19만 원. 요거는 뭐냐면 B급이에요. 700g 짜리 B급인데, 이런 것도 한 짝이 지금 8만 원 나와요. 이제 이게 큰 사이즈인데, 이런 같은 경우는 한 마리에 지금 만원골 나오고요. 이런 거는 한 마리에 지금 7천 원 보시면 되고. 이거는 말지만한복이라 불러요. 이걸 한 짝에 아무거나 지금 5만원 모시고 삼치는 두이용입니다요거는 추루에 지금 7천원. 그 다음에 요거는 병원하는 냉동이에요. 요거는한 마리 지금 8천원. 다섯 마리가 4만원 나오죠. 요거는바보지고 이거 여 8마리 들어있는 거. 요거는한 짝에 지금 4만원. 그 다음에 가정이 덟마리 들어있는 거는요. 요거는한 짝에 아무거나 4만원 모시면 돼요. 딱이 여기도 마지막 하나, 네 마리, 요거 한 짝에 3만원 보시면 되요. 이경이류가 있는데, 요 작은 농은한 짝에 2만 5천 원이고, 큰놈 그 있죠? 저거는 이제, 키로에 7천 원이 시면요에 반세원 회감되는건 마지막 하나에요. 요거는 4만 아, 7천 원. 농어 같은 경우는 6마리, 요거 한 짝에 지금 3만 5천 원. 그리고 3조이는 뭐, 굽어있던 거니까 괜찮 같은 경우는 6만 원한 짝에 3만 원 5천 는 문어 가격은 이 박스 밑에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C14번 영남아기로 왔어요. 왔어요. 근데 이제 진이 많이 묻은 거는 지저분하다고 싫다는 사람도 있어 어, 만 2천원이고요. 자 강원도 해감 새우 2kg 짜리고 4만 오천원 오늘 목포 자연산공가 왔는데 너무 좋아. 물이 2만원. 가자미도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2만 오천원이었어 근데 오늘은 2만원. 오징는 15,000원짜리 있고 2만원짜리 있어요 네, 자 목포 자연산 횟감 준치 2만원 자연산 농어 한 마리 만원 횟감이 된다네 삼촌들이 어, 아구는 3만원짜리 2만5천원짜리 있어요 오징어는 어제만 해도 5만5천원이었는데 오늘은 5만원 꿀비 대장을 그동안에 그냥 6만원씩 팔았는데 오늘은 그냥 5만 5천 원씩 장사도 안 되고 하니까. 네, 오늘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